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일반대학원에서 교육공학을 전공하고 있고 청년 2부에서 찬양단 임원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비전을 찾기 위한 저의 여정과 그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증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저의 간증을 통해 제가 드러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나타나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흔히 인생을 여정으로 비유하곤 합니다. 이 비유에서 여정이란 잘 짜여진 코스를 따라다니는 여행을 의미한다기보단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모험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목적지는 분명하지만 그곳까지 안내하는 완벽한 지도도 없고 나와 똑같은 여정을 먼저 경험해보고 돌아와서 하나하나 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인생은 내가 스스로 개척하면서 지도를 그려야 하는 그런 여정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험난한 여정의 시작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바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부모님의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옆에서 보고 배웠고 교회 안에서 예배 훈련, 말씀 훈련, 기도 훈련을 철저하게 받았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훈련은 인생의 여정길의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안내서가 되었습니다. 비록 완성된 지도는 아니었지만 목적지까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고 어려움을 만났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목적지를 향해 발걸음을 떼었더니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동행이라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중학교 3학년 1학기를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제게 유학이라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당시 저는 영어도 유창하지 않고 낯도 많이 가리고 내성적인 저에게는 갈까 말까 하는 고민조차 생각하지 못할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 안에 더 넓은 세상에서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고 싶다는 마음을 심어주셨습니다. 이때부터 제 마음속에 세계 여러 민족과 열방을 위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싶다는 비전과 담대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 비전이 뚜렷하지 않았고 슬금슬금 찾아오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유학의 길을 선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니 유학을 준비하는 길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고 8년 동안 안전하고 무탈한 유학 생활을 보냈습니다.
물론 이 긴 유학의 여정 가운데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비전을 찾기 위한 고민은 늘 저를 괴롭혔습니다. 대학교 입시를 준비하면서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학교에 원서를 넣어야 할지, 대학 졸업 후에 어떤 진로를 선택해야 하는지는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유학 생활을 시작할 때 생긴 비전은 너무나 막연했고 여전히 언어의 장벽은 너무 높았으며 다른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한 점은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게 혼자 좌절의 늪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학사관에서 예배 시간에 찬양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독대하는 골방 기도의 시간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때까지 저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준 달란트는 이것 이것이니 이런 학교에 가서 이런 과를 전공하거라 라는 명확한 청사진을 보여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완성된 인생의 지도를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인생에서 중대한 선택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섬세하게 저의 대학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외국인이었지만 인종차별 없이 저를 존중해주는 교수님과 친구들, 4년 내내 주어진 장학금, 1년 동안 미국 공립학교에서 교생 실습을 할 수 있는 기회, 미국 텍사스주 교사 자격증, 그리고 학사 졸업장까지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감사 제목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대학교 졸업과 함께 8년간의 유학 생활을 정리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저의 비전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교사 자격증은 한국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갑자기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그러나 제 인생의 여정 속에 늘 동행하시며 저보다 앞서 가셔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그저 내버려두지 않으실 거야 라는 믿음이 제 안에 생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믿음대로 한국에 온 지 6개월 만에 대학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지금 저의 비전은 전 세계에 있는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청년들을 향한 교육 사역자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가르치는 교사이자 예배자로 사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어떻게 이루어 갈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전공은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 저는 여전히 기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떤 여정이 저를 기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제 인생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걸어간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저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실 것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